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모세는 각 지파의 지휘관들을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그들은 바란 광야에 속한 가데스 바네아를 떠나 가나안 땅 전역을 다니고 가장 북쪽에 있는 성읍까지 방문합니다. 헤브론에서는 가나안 땅의 풍요로움을 엿볼 수 있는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왔습니다. 과연 풍요로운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탐꾼들이 본 것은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보고 가져온 것은 가나안 땅의 긍정과 부정 둘 다였습니다. 무엇을 보고 선택할지는 이제 백성들의 믿음의 영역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사 절 정탐 활동, 이십오 절부터 삼십삼 절 정탐꾼들의 보고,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오늘 본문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올라가서 땅을 정탐하되 신광야에서부터 하맛 어귀 르홉에 이르렀고 또 네게브로 올라가서 헤브론에 이르렀으니 헤브론은 애굽 소안보다 칠 년 전에 세운 곳이라. 그곳에 아낙 자손 아히만과 세새와 달매가 있었더라. 또 에스골 골짜기에 이르러 거기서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둘이 막대기에 꿰어 매고 또 석류와 무화과를 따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포도를 베었으므로 그곳을 에스골 골짜기라 불렀더라. 사십 일 동안 땅을 정탐하기를 마치고 돌아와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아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러나 그 땅 거주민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으며 아말렉인은 남방 땅에 거주하고 헷인과 여부스인과 아모리인은 산주에 거주하고 가나안인은 해변과 요단가에 거주하더이다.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정탐꾼들이 떠난 곳은 신광야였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신광야로만 표기되지만 본문에서 말하는 신광야는 에돔 서쪽, 가나안 땅 남쪽, 바란 광야와 신광야가 만나는 지점에 가데스 바네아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출애굽 당시의 신광야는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던 광야입니다. 그곳에서 만나가 처음으로 내렸습니다. 정탐꾼들이 올라간 곳은 가나안 최북단 하맛 어귀 르홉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의 북쪽 경계 지점이기에 아셀 지파의 영토에 속한 르홉과는 다른 곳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가나안 정탐. 열두 지파 대표들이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합니다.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문제는 그들의 해석입니다. 이 땅을 축복의 땅으로 볼 것인지 삼키는 땅으로 볼 것인지는 그 땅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그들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자손의 약속을 신뢰하여 불임의 태에서 백세 이삭을 받았습니다. 이제 후손들은 불가능한 상황을 확인만 할 것인지 그 불가능성 가운데서 가능성을 창조하실 하나님을 신뢰할 것인지를 선택해야만 하겠습니다. 가데스와 가나안 간의 거리는 가까웠지만 입성 여부는 하나님과의 관계 거리로 결정됩니다. 두 번째는 상반된 보고. 갈렙의 보고는 간결하고 다른 정탐꾼들의 보고는 장황합니다. 하지만 갈렙의 보고는 용기와 확신으로 가득하지만 다른 정탐꾼들의 보고는 두려움과 회의로 가득합니다. 갈렙의 보고는 직설적이고 감정적이며 신앙적인 고백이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정탐꾼들의 보고는 사실적이고 논리적이고 이성적이지만 강한 불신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갈렙은 그곳이 하나님이 주겠다고 약속하신 땅임을 강조하지만 다른 정탐꾼들은 그 땅 사람들의 강대함과 성읍의 유용에 더 주목하고 있습니다. 갈렙에게는 선물을 미리 맛본 사십 일이었지만 나머지 정탐꾼들에게는 두려움을 미리 맛본 사십 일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상반된 증거. 찬반 양진영은 똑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각각 그들이 기억하는 것은 달랐습니다. 그들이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 제시한 증거는 달랐습니다. 열두 정탐꾼은 비옥한 땅을 보고 과일을 그 증거로 제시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강함과 큰 성읍을 더 강조하여 보고합니다.
갈렙의 진격 제안을 듣자 왜곡된 증거까지 제시합니다. 앞서는 분명 그 땅이 옥토라고 해놓고는 다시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라고 말을 바꿉니다. 헤브론에서만 거인을 봤으면서 모든 백성이 다 장대한 것처럼 과장합니다. 스스로 자신을 메뚜기로 비하하며 전쟁 거부의 명분을 쌓습니다. 그들 눈에는 천하보다 더 크신 창조주 하나님, 불임에서 이삭을 태어나게 하신 언약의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갈렙은 승리를 확신하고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고 합니다. 우리의 살고 죽는 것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말씀, 약속에 대한 우리의 반응에 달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우리가 어떤 증거를 믿을 것입니까? 눈앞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증거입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약속하신 증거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증거를 믿음으로 아멘으로 받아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